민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소문은 거짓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범대학교 교육공학과 20학번 상큼발랄 윤동기.
저는 KU 융합과학기술원 미래에너지공학과 귀염뽀짝 김민입니다.
비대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 상황이 좀 심각해서 학교로 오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제 주변을 더 많이 둘러볼 수 있었던 기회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교육공학과다 보니까 교육과 관련된 분야에 정말 관심이 많은데 그 외에도 사회참여 분야라든지 청소년 분야에 정말 관심이 많아서 그것들을 중심적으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활동을 했었는데요. 일단 저도 지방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고 비대면이면 학교에 자주 가지를 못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비대면이 되니까 온라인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하니까 활동을 조금 더 시간의 제약이나 공간의 제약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이라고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다들 할 수 있답니다. 가장 먼저 쉽게 접하는 게 에브리타임이라는 어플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보면은 저는 홍보 게시판이랑 동아리 모집 게시판 이런 거를 보는데 거기에 보면은 되게 다양하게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아무래도 홍보 게시판 정말 많이 이용하는데요. 단순히 동아리만을 떠나서 학교 외부에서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교외 활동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고, 교내에서도 단순하게 봉사활동 이런 것들도 홍보 게시판에 정말 많이 올라와서 저 정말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직접 문의하는 방법도 있고 다 같이 모여있는 어플 중에 저는 쓱싹이라는 어플을 쓰거든요. 그래서 그 어플 보면은 대외활동 한꺼번에 쭈르륵 나와 있고 해서 한눈에 보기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중앙 동아리 중에 연예예술분과 소속되어 있는 워너패밀리라는 동아리에 가입돼 있어요. 워너패밀리의 동아리는 중앙 힙합 동아리인데 저는 거기서 음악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랩하는 거 되게 관심 많아가지고 지원했는데 솔직히 무대도 많이 서지도 못하고 해서 작년에는 아무런 활동도 하진 않았어요. 아무래도 2021년에는 모든 동아리에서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코로나에도 어떻게 활동할 수 있을지 다양하게 연구를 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건 일단 다양한 경험? 살짝 나는 새로운 걸 경험하는 걸 진짜로 좋아해. 그래가지고 지금 이 영상도 출연하고 있고, Hi 다들. <laughs> 지금 내 과가 미래에너지공학과인데 내가 지금 했던 동아리 같은 경우에도 멘토링 동아리, 학과랑은 거의 상관이 없는? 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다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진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보는 눈을 넓힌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에 단과대 학생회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회의 좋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좋은 점은 KU 융합과학기술원 내에 다양한 선배님들 그리고 우리 동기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우리 단과대에서 이루어지는 행사나 그런 다양한 정책들을 먼저 보고 아, 이런 식으로 학교가 굴러가는구나? 라고 <laughs> 표현해야 되나?
굴러가나?
이렇게 학교가 살짝 학교가 운행되는 방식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서 우리 학우들의 반응을 보면서 아, 내가 이 이벤트 했는데 이렇게 반응이 좋구나 하고 뿌듯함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어쨌든 작년부터 학생회를 했어요. 그걸 하면서 느꼈던 건 아무래도 선배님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학우분들 따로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좋지만 가장 큰 거는 선배님들을 만나서 선배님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앞으로 학교 생활하는데 어떻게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단과든 그러니까 과든 그 다양한 동아리든 정말 여러 군데에서 활동을 하면서 직접 내가 어떤 행사를 기획해보고 그런 것에 참여를 해보면서 아, 내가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정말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하면 동아리 워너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를 다 같이 공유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만 하던 취미를 다 같이 공유한다. 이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다들 학생회는 하지 말라, 학생회 절대 안 된다 라는 얘기랑 소문이 정말 많이 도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거 조금 살짝 그런 게,
<laughs>
전 제가 생각하기엔 학생이 정말 알차고 재밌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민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소문은 거짓입니다. 학생회 진짜 정말로 재밌고 정말 뿌듯한 일들이 정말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작년 학생회에서 못 벗어나고 또다시 학생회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 동아리에 들어가면은 그거를 끝까지 책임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기의 시간표를 먼저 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동아리 모집 기간은 진짜 다 다르긴 하겠지만 거의 대부분 시간표를 짜고 난 후에 동아리를 모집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시간표 보고 아, 이때는 내가 뭘 해야겠구나, 뭘 해야 됐구나 한 후에 동아리를 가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시간 관리. 진짜 시간 관리가 너무 어려운데 나 같은 경우에는 나 살짝 계획을 잘 안 세우고 그냥 달력에다가 오늘 무슨 일정, 무슨 일정, 무슨 일정 이렇게만 적어놓는 스타일이란 말이야. 근데 이러면 진짜 안 돼요, 여러분. 이러면 나중에 시간 다 꼬입니다.
아, 나도 시간 관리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뭔가 작년에도 그렇고 뭔가 할 일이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계획을 무조건 짜게 돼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 그래서 시간표를 짤 때도 일단은 학교 시간표가 가장 우선이니까 학교 시간표를 다 짜놓고 그 남는 시간에 내가 언제 쉴지 그리고 언제 활동을 할 수 있을지를 적당하게 고려를 해서 그거에 맞는 시간표에만 쏙쏙쏙 넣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
1학년 때로 돌아가면
1학년 때 돌아가면
나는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운동할 거야. <laughs> 이게 살짝 매년 하는 다짐인데
아,
나 1학년 초반 때는 시험 앞두고 밤샘을 진짜 많이 했거든? 커피 마시고 박카스 마시고 이러면서 며칠을 밤새했는데 그래서 나 밤을 못 새.
아, 너무 체력 다 떨어져서. 아,
꼭 운동하세요, 여러분.
운동 진짜 중요합니다. 저는 덧붙여서 공부를 하고 싶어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하고 싶다게 아니라 학점이 좀 처참해서 아, 이거 이러다가 나중에 내가 뭔가 취직을 할 수 있을까? 혹은 대학원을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처참하기 때문에 1학년으로 돌아간다면 공부를 꼭 해야 되지 않을까.
전 추가로 미팅이랑 소개팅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건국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꼭 하고 싶은 말은 나 이거 해도 될까? 라는 망설임이 많을 텐데 했을 때 아, 이거 왜 했냐? 라고 했던 후회보단 아, 나 저거 한번 해볼걸 이라는 후회가 조금 더 크게 많이 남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에라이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일단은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도 정말 축하드리고, 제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 말인데 저는 대신 조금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뭔가 도전을 할까 말까를 고민하는 것도 있지만 하면서도 내가 이게 하는 게 맞는 건가? 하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대학생이어야만 할 수 있는 것들 정말 많잖아. 그런 것들 최대한 많이 경험해보고, 나 대학생이야, 나 이제 12년 고등학교 생활 다 끝났어 이러고 막 할 수 있는 거 얼마든지 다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많은 걸 도전해보고 최대한 많은 것들 경험해보면서 아, 나 잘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 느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회 꼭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페이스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유튜브 구독이랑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제 인스타 아이디 여기 띄워주세요, 편집자님들.
그리고 저도 여기 아이스티 띄워놨거든요. 특히 사법대 학생 여러분들 저 여기 많이 연락 주시고 나중에 학교에서 만나면 제가 밥 많이 사드릴게요. 아시겠죠?
윤기원 사랑합니다. 미래에너지공학과 사랑해. 그리고 다른 학생들도 전부 다 사랑합니다. 21학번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축하해요.